본격적인 파밍을 시작한 전붕이는 인형굴에 등반하자마자 백화검을 먹게 되고 이 기세를 몰아 도깨비굴 파밍까지 해보기로 합니다. 그렇게 도착한 도깨비굴에선 수없이 많은 도깨비들을 처치했지만 별다른 득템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던 중 설상가상으로 사기꾼과 사냥방해를 야물딱지게 하는 악인들을 만나 멘탈이 탈탈 털리게 됩니다. <laughs> 아, 또 얘는 또 뭐냐. 아, 진짜 뭐 별의별 놈이 다 있다 진짜. 아니 선생님 무슨 통제예요. 우리 밑에서 인사 잘하고 다 했잖아요. 사우나 빼고 다 갔는데. 저런 애들은 그냥 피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악마 그 자체 악마. 왜 힐 안 줬어요? 전붕이는 지금 구십 레벨입니다. 도누님은 진작에 구십이 레벨이 되었기 때문에 leveling을 하기 위해 혼자 흉캐를 해보기로 합니다. 하지만 도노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준붕이는 처녀 귀신의 강력한 암내 공격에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죠. 엄청난 속도로 사방에서 쪼여오며 암내 공격을 가할 땐 이미 죽은 상태입니다. 흉캐는 실패했지만 깐부 도노님이 있을 땐 도노님의 transform 모드 중 하나인 왕캐 머신 모드를 통해 춤만 추고 있으면 왕궁 앞으로 소환을 받으며 기깔나게 경험치를 할 수 있습니다. 완전 꿀단지네 꿀단지. <laughs> 아무튼 도노님이 없을 때 흉캐를 하려면 어떻게든 처녀 귀신을 죽이는 연습을 해야 했는데 박자감이 중요한 것 같아 박자감을 지키며 연습하게 됩니다. 그렇게 처녀 귀신을 한 대도 안 맞고 잡을 만한 실력을 갖추게 된 고도로 훈련된 전붕이는 흉캐를 할 때 메트로놈과 다를 바 없습니다. 평균적으로 팔십에서 팔십오 비피엠으로 오차 없이 평타를 칠 수 있죠. 참고로 힙합의 boom bap 비트가 팔십에서 백 비피엠입니다. 네, 전붕이는 힙한 사람들만 하는 직업이었죠. 뭔 소리야? 여기서 좀 더 숙달되면 평타를 두 번이나 우겨넣을 수 있는 박자 쪼개기 스킬을 마스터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똥꼬쇼를 해도 킹갓 주술사님의 마비 한방과 도누님의 혼마술과 힐의 도움을 받는 것이 제일 빠르게 흉캐를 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물론 운이 좋게 이러한 도움을 받아도 퀘스트 완료 후에 걸어가야 하므로 여전히 답답하고 사냥이 마려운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아, 이게 게임이냐? 그냥 올 때까지 기다렸다 해야겠다. 아니 아직도 깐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네. 나도 솔플하고 싶다.
구십 레벨부터 구십삼 레벨까지 완캐로 올린 전붕이는 이제 백화검을 놓아주기로 합니다. 완캐를 하다 수많은 여민백화 전붕이를 봤는데 여민백화검을 들어도 전붕이는 전붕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니 이거 봐. 이 사람도 이렇게 한다니까? 여민백화검이건 풀세트를 하건 뭐건 일단 여기 와가지고 흉캐하는 게 제일 빠르다니까. 도사 구해가지고 사냥하면 재밌고 좋은데 <laughs> 도사 혼돌리기 힘들지, 힐하기 힘들지, 전사는 도사 구하는 거 하늘의 별 따기지. 그냥 흉캐하는 게 맘 편해. 야, 아, 도적님 저거 치면 쌈 날 텐데. <laughs> 뺐습니까? <laughs> 도적님 뺐습니까? <laughs> 어, 건건으로 먹었어. 어. <laughs> 도적 뭐하지? 안 뺏어요. 아이, 착한 사람이었네. <laughs> 아이씨, 죽어버렸네. 아, 아, 저거보다 죽어버렸네. 아, 아휴, 낭만도 좋은데 너무 힘들다. 그냥 백화검 팔자 자기야. 이거 인형술사 잡아도 안 나오고 만든다고 해도 의미가 없을 것 같아. 전봉이는 이러한 이유 때문에 현실과 타협해서 최고 애장품으로 애지중지하던 소중한 백화검을 차라리 다른 사람에게 넘겨주어 늠름한 여민백화검으로 진화할 수 있게 놓아주기로 했습니다. 아, 물론 새로운 친구 얼음칼이 나와 갖다 파는 건 아무튼 그렇게 전붕이의 애물 애지중지하던 백화검은 좋은 주인을 만나 여민백화검이 될 수 있었습니다. 말썽 부리지 말고 잘 살아야 한다. 백화검을 놓아준 전붕이는 새로운 무기를 구해보러 극지방에 왔습니다. 극지방에서 눈괴물을 잡으면 일정 확률로 얼음을 드롭하는데 이걸 구십구 개 모아서 극지방 입구에 털보 아저씨에게 가져다주면 얼음칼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이 당시 얼음칼은 팔만 전 정도 하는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었고 극지방 몬스터들은 경험치도 괜찮은 편이라 돈도 벌며 사냥도 할 수 있는 일석이조의 사냥터였습니다. 아무튼 얼음칼을 휘두르다 보면 일정 확률로 몬스터를 마비시키는 기능도 있었고 환두대도 내구도가 다다라가는 전붕이에겐 꼭 구비해둬야 하는 아이템 중 하나였습니다. 일단 한 개는 만들었는데 좀 더 만들어다가 팔까?
이거 얼만데?
지금 팔만 전?
오, 계속 만들어서 팔자. 이거 좋네.
오케이, 고! 이후 얼음칼 장수로 증직한 전붕이와 도노님은 열심히 얼음을 캐며 극지방 구 층에 다다르게 되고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자기야, 여기는 맵이 좀 작은데 몹이 몰려있잖아.
응. 응.
이거 내가 재접속하고 자기가 친구 그걸로 따라가기 하면은 계속 안 돌아다녀도 되고 좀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오, 그러네.
전방에는 그렇게 시스템을 이용하며 열심히 얼음을 캐 얼음칼을 개당 칠만 전에 팔아 오십육만 전을 벌 수 있었습니다. 와우, S급 닉네임이신데. 노갱님은 두 자루, 두 자루 사신다 했고. 와, 개맛있다. 자기야, 이제 우리 부자야.
아니, 근데 너무 힘들어. 손목에 관절염 올 것 같아. 구십구까지 하는 거 맞지?
어? 어. 구십육 레벨을 달성한 준봉이는 걱정이 많은 상태입니다. 현재 도노님의 레벨은 구십팔 레벨이고 처음 같이 시작할 때 구십구 레벨까지만 하자고 했기 때문에 만렙까지만 해보자. 도사를 하며 상당히 힘들어했던 도노님은
아, 이제 힘들어서 못하겠어.
구십구 렙을 찍자마자 접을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지금 시점에 도노님이 구십구 렙을 찍고 접는다면 백 퍼센트 확률로 준봉이는 폐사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바생 연장을 위해 꼼수를 생각하기로 합니다. 아, 십이지신. 아! 곰곰이 생각해보다 도노님은 한번 시작한 일은 꼭 마무리하는 아주 바람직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아무튼 이러한 도노님의 성격 때문에 십이지신 유적지에 가서 팔 개를 한 개라도 모은다면 어떻게든 여덟 개를 모으기 위해 노력할 게 분명하죠. 하지만 현재 스펙으론 자연스럽게 호황굴에서 막히게 될 것이고, 만약 사자고 한다 해도 이 아이템의 사용처를 알면 이미 만든 팔 개를 소모하기 위해 일 차 승급까지 노력하게 될 것입니다. 아무튼 이 대단하고 하찮은 계획을 실현시키려면 이 쥐쉐이크 왕처럼 귀엽게 생긴 몹을 찾는 것이 관건이었습니다. 자기야, 여기는 십이지신 알지? 떨기 떵이 호치 세치 자추 끼며 이거
그게 뭔데?
이거 봐봐. 얘는 엄청 귀여워.
아, 엄청 센 거 아니야?
아니야, 엄청 귀엽고 약해. 눈사람도 귀엽지 않았어?
이게 뭐가 귀여워.
쥐가 별로면은 토끼 보러 갈까? 토끼? 찾았다, 찾았다. 내 채널로 와, 내 채널.
어, 빨리 갈게. 아직 죽이지 마.
줄게. 이거 애들 오면 안 돼. 죽인다? 죽인다?
아니, 아직 죽이지 말라고.
접속하고 있어?
어, 어, 가고 있어.
쟤한테 레진주 써봐. 쟤 표정 귀엽게 변한다.
어, 그러네.
무슨 돌 같은 게 나왔는데?
그거 두 개씩 모으면 돼. 그럼 더 좋은 거 만들 수 있어. 진짜 좋은 거야.
뭘 만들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서프라이즈니까 같이 한번 모아볼래?
음... 그럴까?
그렇게 도노님은 사악한 즈붕이에게 속아 일곱 개의 괴를 두 개씩 모으게 됩니다.
오빠, 근데 이거 뭐 하는 건데 일곱 개씩 모은 거야?
아, 이거? 승급하는 재료인데 여덟 개 모아야 돼.
아니, 구십구 하고 그만하자면서.
아니 근데 이거 일곱 개 모았는데 여덟 개까지 다 모으는 게 낫지 않아? 이거 다 모으면 한 개로 합쳐져.
그럼 이 상태로는 쓸모가 없는 거야?
그치, 무쓸모 돌멩이인데. 그리고 한 가지 더 얘기하면 호랑이 왕은 아직 세서 못 잡아. 구십구 찍고 흉가에서 체력 칠만만 찍으면 잡을 수 있어. 금방 해. 진짜 빨라 이건.
아, oh my god. 아, 웃지 마!
현재 즈붕이의 레벨은 구십팔 레벨입니다. 도누님은 팔 개를 만든 뒤 얼음을 캐러 갔다가 렙업을 하게 돼서 구십구를 달성했고 부활도사가 됐습니다. 실수로 죽어도 이제는 살려주세요, 감사합니다를 외치면 그 자리에서 부활을 할 수 있습니다. 와, 진짜 고생 끝났다. 개좋다 진짜 자기야. 개쩌는 부활도사가 된 도노님은 체력이 그대로 방전되어 내일 하자며 들어갔고 구십구까지 일 레벨만 남은 즈붕이는 똥 싸고 안 닦은 느낌을 주체할 수가 없어 홀로 흉캐를 하러 왔습니다. 도노님이 없을 때 흉캐는 도노님 컴퓨터에 캐릭을 켜두고 호다닥 달려가서 전사를 소환하는 방식으로 진행했는데 누가 자꾸 출캐를 빼돌려서 잠복 근무도 해보고 서버 이동도 해보던 중 아니 누가 자꾸 빼돌리는 거야? 걸리기만 해봐 진짜. 낭만이 가득한 분들이 있는 서버에 도착하게 됐습니다. 뭐야 이분들은? 이거 뭐, 뭐 하고 있는 거야 이거? 왜 이걸 버리지? 인사하라고? 왜? 갑자기 왜 인사시켜? 와 진짜 미쳤어 진짜. 와 이 주술사님 이거 와 와 이거 때려주는 거 봐. 진짜 미쳤다. 와 와 저분 진짜 선녀다 선녀. 오 와 돈까지 주네. 와 뭐야. 와 와 갔어. 그러고 쿨하게. 와 <laughs> 오씨, 재난지원금? <laughs> 아, 전사를 다른 유저분들은 재난 수준으로 생각하시는구나. 어씨, 오천 원. 맛있어. 근데 내가 저분보다 돈 많지 않을까?
<laughs> 뭐야 이분들 왜 여기 계셔? <laughs> 일단 저렇게 불러주시는 분들한테 머리부터 숙여본다. 뭐 콩고물 떨어진다니까? 저렇게 친근하게 불러주시는 분들한테 무조건 이제 머리 숙여야 돼. 그럼 전사라고 이거 봐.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돈 준다니까. <laughs> 어씨, 만전이나 주셨어. 그렇게 두개님은 구십팔 렙 전붕이를 위해 삼십 분 정도 원숭이굴 밀대를 해주셨습니다. 와, 새벽에는 왜 이렇게 착한 분들이 많냐. 야, 이제는 박스 치고 이야기 중이시네. <laughs> 맞아, 옛날에는 이렇게 노란 비서 이렇게 깔아두고 막 내 자리 막 방송 마냥 이렇게 앉아가지고 어? 거 위에 서가지고 얘기하고 막 그랬다고 진짜. 야, 진짜 추억이다 추억. 이렇게 사람 모이면은 막 하트도 만들고 그랬는데 이거 만들다 보면은 꼭 저렇게 먹는 사람들이 있었어. <laughs> 막 꼬장 놓고. 맞아 맞아 저렇게 <laughs> 짓궂게 막 일부러 막 먹고 돌아다니고 하나씩 일부러 이빨 빠지게. 근데 또 결국엔 이렇게 다 서요. 스샷각을 이제 만들어주는 거지. 아, 진짜 이런 거 다 어릴 적에 진짜 다 이러고 온라인에서 이렇게 했었는데. 한 이삼십 분 바카오톡 하니까 이제 다 가는구나. 아이고, 나도 레벨업 해야지. 이게 뭐라고 조금 어? 헤어질 때 좀 섭섭하다니까 이런 게. 야, 진짜 낭만이다 진짜 이거는 진짜로. <laughs> 저기서도 또 이야기꽃을 피우고 계시네. 와, 근데 생각보다 바람의나라 너무 슬로우 푸드라 가지고 정말 힘들었다. 와, 진짜 힘들었다. 만렙이다! <laughs> 드디어 만렙이다. 와, 여기서 이제 가지마 가지마 하면서 어? 일 화 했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만렙이네. 아, 근데 전사가 보면은 키우는데 재밌었어. 낭만 있잖아. 솔직히 도적 같은 거 하면 너무 쉽다고. 근데 시간을 되돌려서 다시 한다면 도적을 할... 아유, 만렙 찍었는데 사자후는 한번 써봐야지. 아휴. 어? 이거 왜 안 나가지? 아, 여기 마법을 못 쓰는 데구나. 야, 만화가 없어서 못 쓰네. 전사 키우지 마십시오 진짜.